가보자.
화이팅!
잘 업혀 가보도록.
So yummy.
어디야? 아, 그거 잡았고.
우리는 여기 하나.
누군지 모르겠는데 제가 확 쳐줬습니다.
아, 거친다.
전 죽었습니다.
앞을 조심해주세요.
여기.
안 되죠?
일평집. 어어어, 아파라.
얘 맞죠, 에스알.
요 돌에도 하나 있어요. 요 돌.
조심해주세요.
지금 ping. Nice.
Nice.
걔보다 살짝 왼쪽 위쪽에도 사운드 하나 있었어요.
앞을 조심해주세요.
정확히 어딘지는 몰라요.
브리핑 너무 좋아요.
여, 여기 왼쪽 뛰는 중.
여기 표시해두었어요.
여기 엎드렸어요.
조심해주세요.
Nice.
Awesome.
너무 잘하는데 근데 진짜?
아, 아닙니다.
세드크 오실래요 혹시?
V.
세상에.
여기 제 앞에 사운드 나거든요.
<laughs>
어! 아! 넌 곱게 죽지 못한다 이 자식아. 제 앞에 사운드. 천천히 갈게요.
네, 확인이요.
무리하, 무리하다가 죽으면 이거.
일단 그
So yummy.
어, nice.
Nice.
안 되죠?
Nice.
Nice. 오, 깔끔. 살집 지붕 타요.
앞을 조심해주세요.
기절.
Nice.
확건 못 냈어요. 지금.
할 게 없네요. 아이 참.
그니까요. 총 놓고 다녀야겠다.
<laughs> 아, 확건 났어요, 미살. 그 빨간 집 오른쪽 끝에 집 뒤에 있어요.
네.
기절.
오른쪽에 피 엠지 쓰리 사운드. 엠지 보여요?
Nice.
기절.
미살 끝났고.
Awesome.
빨간 집 컷.
세 명.
훔쳐치 됐어요. 빨간 집은.
앞을 조심해주세요.
요 근처인데 사운드.
엠지 여기 집에 들어갔어.
맞습니다.
엠지 이 층이요. 역으로 살짝 빼.
왜 안 죽어?
Nice.
Nice.
앞을 조심해주세요.
여기. 담벼락 앞에.
냠.
Awesome.
개피.
여기 컨테, 파란 컨테 여기 창고에 있어요.
조심해주세요.
얘 last 하나.
맞습니다.
저 있는 창고 안에 있어요. 창고 밖으로.
네.
Nice.
Nice.
아이고 쉽게 먹었구만.
<laughs> Nice.
뒤로 내렸습니다.
So yummy.
걔 기절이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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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내리네. 크랩에 사람 내려요? 좀 많이 내리거든요.
와.
응.
그냥 하세요?
배, 배, 배 위, 배 위, 배 위. 배 조심.
오리 그냥 하셔야 돼.
안 되죠?
배위 기절.
포탈 탔어?
나이스.
전방 주시.
탈?
배 위에서 사람 내렸어요.
네.
음, 또 내렸어.
꿀집 어디 갔지?
얘는 어딨지? 안 보이는데요?
그거 일단 무시하고 저 넘어갈게요. 지붕. 나이스.
나이스.
계약하네 이거 에스알. 이거 에스알로 쓸 수 있어. 근데 데미지 은근히 세요 이거. 이뚜 기준으로 백 미터 안쪽이면 거의 한 방 납니다. 윈체급?
로기절. 오른쪽 사운드.
와, 이게 사운드가 안 들리네.
조졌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나이스. 이거 있으면 살리지? 어, 근데 진짜 잘해.
제발요.
나 여성분이 킬뎃이 저렇게 높은 거 거의 처음 봤어. 근데 저밖에 안 남았네요? 뭐예요?
저, 저희는 저희 다 죽어서.
아, 목숨 한 번. 음.
잠시만. 이거 사고인데?
두 마리.
여러 명인데?
나이스.
하나 기절? 하나 더 했어요, 손잡이.
아, 근데 물병 엄청 들어간다. 오른쪽 사운드.
어.
담벼락 쪽이야, 라인.
냠.
걔 기절.
나이스.
나이스.
뒤에 밖에 하나 더?
와,
하나 더 있어, 왼쪽에. 왼쪽부터 잡을게요.
사프님 잘해요.
응?
그 묶고 더블로 간데 그 자본 지출은 저라서 좀 천천히 해도 됩니다. <laughs> 그 포탈, 포탈. 팀.
아! 이걸 잡아?
어, 조졌다.
안 돼.
뭐야, 뭐야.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어.
So yummy.
하나 더.
나이스.
우리 천천히.
안 되죠?
와!
나이스.
우와!
나이스.
와, 뭐야!
우리 근데 진짜 천천히 해도 돼요.
아니, 이 사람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이 사람 뭐야? 나 이거 대응할 줄은 몰랐어, 쟤네들이.
떨려요.
이걸 대응하네, 쟤네.
어, 요새 이제 슬슬 애들이 대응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못했는데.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아마 여기, 여기 개피거든요? 좀만 째주세요. 저 회, 그거 템 좀 먹을게요.
네. 잠겨요.
저희도 서클 조금 들어가야 돼요.
어, 양, 양탄자, 어, 뛴다.
아니죠.
양탄자 탔어요?
이게 안 맞네.
못 떠면은 세 배
냠.
어! 잡았다! 잡았다! <laughs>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명.
아, 막발, 막발 삭.
앞을 조심해주세요.
여기 능선. 오른쪽 능선에 하나 있었어요.
체크.
깨집.
여기, 여기 클리어 치고 갈게요.
확인.
사운드.
발소리.
어, 집.
안으로 들어가. 일 층. 밖에. 샷건이다. 샷건이에요?
와, 이 미친놈인가.
어씨, 터치는 거 보소?
한 번 더.
오.
끝났다.
하나 더 있어요. 와, 까비! 아, 아깝다. 어, 너무 센 거 아니야, 리샤? 저게 샷건이긴 해.
해주세요.
맨돌인가요?
여기 사람,
그 기절컷? 요돌?
앞을 조심해주세요.
이 집에 사람
돌 그대로? 저 보고 있어요? 어, 그렇죠.
나 쏘는 중.
So yummy.
기절.
나이스, 이런 끝.
Good.
어, 밑에 피구공이 얘네 섰어요.
Watch out!
여기 엎드려 있고. 아유, 안 죽어.
오케이,
안 되죠?
어우. 이 층?
앞을 조심해주세요.
테라스? 어, 화판 났다.
때려요.
이거 밑에, 밑에 봐줘야 돼요. 그,
살리고 오나?
Awesome.
빨간 집? 이 층?
사집에는 못 살려요. 사집에 둘 내렸어요.
얌.
나이스.
다 잡긴 했거든요, 여기 라인.
오리 살릴 수 있나?
어, 안 살려도 돼요, 안 살려도 돼요. 그냥 하세요. 괜찮, 괜찮. 시간이 없네요.
무조건 살림.
삼십 초밖에 없어서. <laughs>
미드에도 사람 있었어. 조심.
살림, 살림, 살림. 살려볼게.
미드 사운드 둘.
우리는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네, 바로 날아갈게요.
I'm recalling a teammate. Thanks.
아, 잠깐만, 겁나 아파.
이쪽이에요.
아, <laughs> 들어, 들어오실 수 있으시죠?
왼쪽 살집 쪽에. 아니요, 안, 안전하지 않아요.
이쪽이에요.
So yummy.
여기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파밍 끝, 어우씨. 몰프레도 있고.
머리 위, 올프?
위에 날라가요, 올프레.
네.
앞을 조심해주세요.
여기 밑에 엠지 쓰리 하나 있어요.
위에 있는데?
올프 뛰어내렸어요. 머리 위.
골프 위에 있어.
Help!
아, 개. 진짜 개오바다, 이거.
이게 뭐야?
미치겠다.
이거 포탈 있으면 살긴 해요. 어, 제가, 제가 가볼게요.
너무 멀리 했다. 이거 업고 가야 된다.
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연막 하나만 피해주시면 안 될까요?
뒤에 봐주셔야 돼요.
Help! Thank you.
맞아.
천천히, 천천히. 저희 다 무사해요.
아리님 저희 살릴 수 있으니까. 이거 올플,
이거 양탄자 타고 들어가야 돼요, 저희. 이거 그냥 버리고 가죠.
올플 버리고, 우리 한 분, 한 분 저 제 쪽 타실게요. 잠시만, 큰일 났네.
한 번, 아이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그냥, 그냥 가야 돼.
자, 여기 상점집 쪽 한번 라인 쓰고 가시죠. 엄폐가 여기 유일하게 있어서.
네.
제가 여기 한번 쓸게요.
네, 내려보시겠어요? 아, 아이고. 각 좀 벌리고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네 명.
개피, 개피. 저 기절이에요.
왼쪽 하나 들어오고.
조심해주세요.
왼쪽 기절.
와, 왼쪽. 오는 거 못 봤어요.
뭐야.
어서, 어디서 잡으시지?
전방 주시.
여기 단차에 하나.
안 되죠? 조심해주세요.
렌더링이다.
왼쪽 개피.
조심해주세요.
우리 그 안 해도 돼요.
나무.
조심해주세요.
나무 기절. 여기 라스트.
조심해주세요.
반피.
그렇지.
나이스.
아, 너무 잘해. 아, 진짜 잘하시는데? 아니, 너무 잘하세요, 우리님이. 주커드에도 치킨 먹겠는데? 진짜 너무 잘하셔.
감사합니다.
미션 걸어드릴까요? 듀커드 치킨.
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은표님, 우리님 고생하셨습니다. 아리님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큰일 났다. 와.